안녕하세요. 유니마미입니다. 오늘은 어, 휴대가 간편한 미뉴의 전동유축기를 가방에 아주 편리하게 갖고 다니는 그 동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미뉴의 전동유축기는 흡입기 두 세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은 잘 아시죠? 그리고 어, 유에스비로 충전하기 때문에 또 충전기가 내장이 유축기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하신 후에 어, 이렇게 가방에다가 갖고 다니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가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뒤에 잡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음, 여시면 가방이 잘 열려요. 그쵸? 그 요 안에 유축기랑 그 흡입기 세트, 젖병 이렇게 넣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요 안에 그 모유저장팩이나 이런 부분도 같이 넣고 다니시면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음, 직장맘에게는 직장에서 모유